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육백만 원 지급 삼십 일 윤석열 정부의 첫 추가 경정예산안이 육 일 지방선거를 사흘 앞둔 이십구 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. 추경안은 당초 정부가 제출한 오십구조 사천억 원보다 이조 육천억 원 늘어난 육십이조 원으로 역대 최대 규모다. 소상공인 자영업자 삼백칠십일만여 명에게 손실보전금으로 일 인당 육백만 원에서 천만 원이 지급된다. 법인택시 버스기사에 삼백만 원, 특수형태 근로종사자, 특고 및 프리랜서와 문화예술인에게도 이백만 원의 지원금이 지급된다. 국회는 이날 저녁 본회의를 열고 육십이조 원 규모의 추경안을 의결했다. 재석의원 이백오십이 명 중 찬성 이백사십육 명, 반대 한 명, 기권 다섯 명, 찬성률 구십칠 점 육이 퍼센트로 집계됐다. 육십이조 원의 추경안에서 세입경정에 따른 지방교부세 교부금 정산분 이십삼조 원을 제외한 지출액은 약 삼십구조 원 수준으로 확대됐다. 당초 정부안인 삼십육조 사천억 원에서 다소 늘어나게 됐다. 여야 합의로 지급 대상 매출액 기준이 당초 정부안인 삼십억 원 이하에서 오십억 원 이하로 확대됐다. 문화예술인 지원금은 약 삼만 명에게 지급된다. 법인택시와 전세버스 기사 지원금도 당초 정부안보다 백만 원 늘어난 삼백만 원이 지급된다. 정부는 지역사랑 상품권을 이조 오천억 원어치를 추가로 발행하기 위해 천억 원을 추가 투입할 예정이다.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 금융지원 프로그램은 규모가 확대됐다. 정부는 삼십 일 오전 여덟 시 정부 서울청사에서 한덕수 국무총리 주재로 임시 국무회의를 열어 추경안을 심의 의결하기로 했다. 윤석열 대통령은 곧바로 추경안을 재가할 계획이다. 빠르면 삼십 일 오후부터 코로나십구 손실보전금 지급이 시작될 전망이다. 이상 독고탁 티비였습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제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